드라이버를 칠 때 연습장에서는 잘 맞는데 유독 필드만 나가면 안 맞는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물론 이거는 스윙 레슨이 아니라 그냥 조그만 팁입니다. 팁. 제가 보통 초보분들이랑 같이 필드를 나가보면 제일 많이 하는 실수가 정렬을 잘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티박스에 나가면은 이제 잔디 위에서 치기 때문에 이렇게 타겟을 좀 정렬을 잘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그 이유가 이제 바로 연습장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네모나게 매트가 돼 있고 이제 타석마다 이렇게 딱딱 돼 있기 때문에 이 정렬하기가 굉장히 쉽죠. 이렇게 딱 여기를 이렇게 딱 섰을 때 뭔가 네모나게 반듯하게 딱딱 정리가 돼 있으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자연스럽게 정렬을 하기가 쉬운데, 이게 필드만 나가면은 이게 어렵거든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공을 준비해야 될 단계가 있는데요. 공 여기 보시면은 저는 항상 이런 식으로 십자를 이렇게 그려줍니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티박스에서 그 정렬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이 이렇게 십자 모양을 그리는 거고요. 세로는 몸 정렬, 가로는 헤드 정렬을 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투톤으로 이렇게 그렸습니다. 뭐 근데 아무 색깔이나 해도 상관이 없고요. 티샷에서 특히 드라이버 항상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데 그 이유가 바로 몸과 헤드 정렬을 잘 못해서 아무리 좋은 스윙을 하더라도 정렬을 잘 못하면 슬라이스 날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이게 검은색 라인이 타겟 라인이에요. 그래서 티박스에 가서 이렇게 타겟 라인을 제대로 세워주고 한 다음에 먼저 이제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어깨선을 이 선과 평행하게 서는 게 중요한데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먼저 헤드를 먼저 맞추고 잡아줍니다. 이렇게. 드라이버는 다른 채보다 길기 때문에 공 앞에 가면은 이렇게 약간 하다 보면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하다 보면은 어깨선이 약간 이렇게 될 수밖에 없거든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먼저 가운데 이렇게 딱 섭니다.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가운데로 딱 서면은 내가 내 어깨가 이제 일자가 됐다는 걸 확인을 하고, 여기서 중요한데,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가, 가게 되면은 보시면 어깨가 틀어져 버렸죠. 내가 치려고 하는 방향은 저긴데 몸은 지금 약간 열려 있는 거예요. 손을 앞으로 내밀어주면서 오른쪽 어깨를 밑으로 떨어뜨린다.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떨어뜨린다는 느낌으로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어깨선을 이렇게 정렬할 수가 있거든요. 이것만 해줘도 티샷에서 드라이버 확률이 훨씬 높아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 쳐볼게요. 이렇게 가운데로 이렇게 잡고 어깨선만 떨어뜨리고 이런 식으로. 만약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배운 대로 한번 해보세요. 타겟을 딱 일자로 맞춘 다음에 그러면 먼저 저 가운데 있는 선을 헤드를 먼저 맞추고, 오케이, 가운데로 잡았으면은 이상 여기서부터 중요한데, 여기서 손을 이제 어드레스 하기 위해서 앞으로 갈 텐데 오른쪽 어깨를 좀 떨어뜨려 준다는 느낌으로. 오케이, 그러면 이제 정렬이 딱 잘 돼 있죠? 한번 이대로 쳐보겠습니다. 오케이, See? 어때요? 똑바로 갔어요. 똑바로. 계속 슬라이스 나다가 지금 처음으로 똑바로 간 거예요. 지금 보세요. 이게 페어웨이 지금 가운데 딱 왔어요. 지금 드라이버처럼 긴 채를 칠 때는 오른쪽 어깨를 살짝 떨어뜨려 준다는 느낌으로 준비를 하고 치는 게 좋습니다. 끝.